서울 집값이 급등하면서 이번 달 가계대출 증가액이 칠조 원에 육박했습니다. 오 개월 연속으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육억 원으로 묶는 초강력 규제를 시행하면서 고액 영끌 수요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고소득자들의 신용대출과 서울 외곽 지역의 풍선 효과가 나타날 가능성도 있어 추가적인 대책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계대출 증가폭이 십 개월 만에 최대치를 기록하며 주담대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강남권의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 대 은행의 가계대출 잔액은 칠백오십이조 구천구백사십팔억 원으로 오월 말보다 사조 구천백삼십육억 원 증가했습니다. 하루 평균 천팔백구십억 원씩 증가했습니다. 새로운 대출 규제가 시행되면 가계대출 증가세는 다소 약해질 것으로 보이지만 이미 계약된 대출은 기존 규제대로 집행됩니다. 주담대 잔액은 오백구십칠조 육천백오억 원으로 전세자금 대출을 포함해 증가폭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신용대출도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신용대출 증가에는 주택거래자금뿐만 아니라 증시 투자자금 수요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사 년 만에 최대 기록입니다. 서울과 수도권의 주택가격 상승과 코스피 지수의 삼천선 돌파로 영끌 열기가 더욱 강해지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영끌 수요 직격탄이 될 강력한 규제를 통해 월간 증가폭을 삼조 사조 이하로 줄이려는 노력을 계속할 예정입니다.